아, 물이 필요한데. 아, 씨, 미치겠네. 일단 다른 사람 좀 찾아보고 올게요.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Go go. 어? <laughs> 됐지? 어. 아, 여기 기다려라고 뭐 확인하고 오신다는데 저, 저도 재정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짐이 다 넘어가 있어서. 몽골 아주머니랑 떠나는 물 찾아 삼만리. 낭만 있다. 좋다. 다 같이 돌자. 동네 한 바퀴 다 왔다. 여기가 약수터인가 봐요. 신기하네. 지금 패킹을 했는데 이쪽으로 쏠렸죠. 여기가 짐이 뭔가 없어요. 왜 짐이 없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일단 뭐 좀 그러네요. 일단 뭐 일단 지금 마켓 갈 거예요. 마켓. 마켓 가서 보급 좀 하고 일단 뭐 좀 사야 될 것 같아요. 어, 마켓 크다. 한라면이 뭔가 매울 것 같은데. 치즈 페이벌 치즈 맛이네요. 김치찌개 치즈 페이벌이면 무슨 느낌이지? Korean dry noodle 김치 비빔면. 이거 존내 매워요. 이거 한번 나중에 기회 되시면 드셔보세요. 이거 진짜 매워요. 개 매워요, 개. 일단 라면 네 봉지, 그리고 물 있고, 요리용 오늘 조리할 거거든요. 파스타 조리할 거예요. 그러면은 양파가 있으면 졸라나? 양파 사지 말까? 양파 하나만 살까? 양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. 라면에 넣어 먹어도 맛있거든요, 양파는. 두 개? 아씨, 이게 욕심 생긴단 말이야. 큰 거 한 개만 살까? 아니야, 작은 거 두 개 사자. 어차피 까면은 쪼만해지는데. 어... 그래, 라면이랑 먹으면, 양파랑 라면이랑 먹으면 맛있어. 빼놓.
오늘은 어떤 사람을 만날까? 누구와 행복을 나눌까? 오늘 한 팔십 킬로미터 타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팔십 킬로미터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시간도 어, 열 시인데, 어, 하루에 한 시간에 십이 킬로미터, 아, 십오, 십이 킬로미터 정도 잡고 다섯 시간이면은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. 육십 킬로미터 정도. 근데 하루에 적당한 게 육십 킬로미터가 적, 육, 칠십이 킬로미터가 적당한 것 같아요. 다음 말이 팔십 킬로미터라고 팔십 킬로미터 달릴 필요가 없는 게 아무데나 자면 되는 거라서, 사실 좀 마을이랑 가까이 있으면 이것저것 편리한 것도 있는데 또 불안한 게 있어갖고, 사람이 원래 제일 세상에서 제일 못된 게 사람이거든요. 제일 착한 게 사람이고. 그래서 모르겠어요, 어떻게 해야 될지. 일단 가봅시다. 가보자고. 아, 해가 떠야지 배터리를 충전을 하는데 해가 안 뜨면 배터리 충전을 못 하는데, 아, 이게 별로네요. 해가 무조건 떠 있어야 되는데, 비는, 비가 안 와야 되는데 모르겠네요, 어찌 될지. 날씨가 되게 흐리멍텅해가지고 아, 진짜 불안하네요. 어, 평지라도 평속이 잘 나온다. 오늘 금방 가겠는데요? 오르막만 없으면. 좋아, 좋아, 가보자고. 아, 야생동물을 조심합시다. 아, 오늘 다리가 왜 이리 무겁죠? 다리가 너무 아픈데. 이제 겨우 오 킬로미터 탔는데. 확실히 지붕 있는 집에서 자는 거랑 텐트에서 자는 거랑 하루 컨디션이 다른 것 같아요. 아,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? 어, 힘든데 오늘. 진짜 비 와도 이상하지 않은 날씨인데. 어, 어, 이러다 비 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? 아직 비에 대해서는 대, 대책을 안 세웠는데. 계속 라이딩을 해야 되나? 아니면은 텐트를 치고 비를 피해야 되나? 진짜 아이디어가 없는데. 아, 그나저나 차가 한 대도 안 지나다니네 여기는. 설마 막 산 넘고 그러는 건가? 지형 좀 봐야겠다. 이게 산 넘는 길이야? 어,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 이거는 예상 밖의 일인데, 물론 한 번쯤은 경험해 볼 줄 알았는데 아, 생각 바뀐데 이거는 진짜 경우의 수, 경우의 수에 없던 건데. 아, 어떡하지? 저 앞에 서야 되나? 저 앞에 서야 되나? 아, 그냥 쭉 가야 되나? 아, 가자. 가자, 가자. 별일 있겠나? 그죠? 별일 있겠어요? 막 청순하는 것도 아닌데 뭐 비 조금 맞는 건데 그냥 가야죠 뭐. 내일 컨디션이 조금 문제겠지만. 아, 마트에서 티를 안 샀다. 완전 깜빡했네. 진짜 티 좀 사야 되는데 체온 좀 보조 보온하려면. 커피는 먹으니까 새벽에 너무 목이 마르더라고요. 여기 공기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아, 커피는 진짜 너무 드라이하더라고요, 목이 진짜. 그래서 티 좀 사야 되는데, 홍차나 뭐 이런 거 좀 사야 되는데, 저기 일단 들렸다가 마트 있나 확인하고. 회사 같은데 그냥 공장 같은데. 아, 완전 mistake네. 에이, 그럼 설탕물 먹어야지 뭐. 어쩔 수 있나. 아, 계산 너무 잘못했다. 아, 와이퍼 왔다 갔다 하는 거에 진짜 비 오나 본데. 아, 비와. 몽골 연강수량이, 아니 아니 여름 지금 때 이맘때 강수량이 이십 밀리미터도 안 된다고 들었는데. 장난해. 아, 아, 다리는 오늘 왜 이리 잠겨. 아, 씨. 가보자. 남자가 포기하면 안 되지. 고작 비 하나 때문에 시작이 반이래 했는데 오늘 아침에 출발했는데 쉴까? 텐트 피고. 아, 왜 선글라스 쓰고 있냐고 생각하시겠죠? 근데 분명히 한 저기는 맑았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쓰고 나왔어. 선글라스 케이스가 빡 백 안에 있어가지고 찾으려면 한참 걸려요. 그래서 난 써야 돼요. <clears throat> 아, 비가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우의도 입었고, 난 준비는 했는데 갈, 가야 되나? 바꿔야 되나? 일단 가봅시다. 가다가 비가 그치면은 텐트에서 자고, 비가 끝까지 안 그치면은 호텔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고. 아, 지금 귀에서 원더걸스 Too Different 소리 노래 나오는데, 아, 노래는 좋은데 날씨가 개구리네 진짜. 아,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뜨르드르든 뜬뜬뜬. 저기 소들이 저 쳐- 쳐다보고 있어요. 쟤는 뭐 하는 애인데 저래 개고생하지? 이러면서. <laughs> 아, 아, 진짜, 아, 울란바토르 돌아와갖고 비행기 타고 한국 가고 싶다. 아, 비 오니까 몸이 더 처져가지고 근육이 운동을 안 해요. 너무 추워요. 진짜로 죽을 것 같아. 손가락 찢어질 것 같아요. 김치 I'm alive. 고지가 눈앞에 보여요. 고지가 눈앞에 보인다. 고지가 눈앞에 보인다. 여러분, 아, 나는 살아있어요. 아, 저기 앞에 오르막이 한 개 더 보이네요. 지금 또다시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 조금 전에 조금 전에 그쳤다가. 아니, 오늘 십 밀리미터 온다더만. 무슨 십 밀리미터야. 저거 넘으면은 행복이 올까요? 저에게? 여러분, 제가 지금 어디 있게요? 여기 몽골 시골 깡촌이에요. 시골 깡촌. 와, 풍경이. 아, 지금 좀 알코올 좀 마셔가지고 술 좀 마셔가지고 보드카 좀 마셔가지고 좀 취했거든요. Yeah, man! <laughs> 저는 제 생각에는 진짜 인복이 많은 것 같아요. 항상 여행할 때마다 Hi. 지금 몽골에 와 있어요. 이게 진짜 이게 몽골인 것 같아요. 아, 대박이다. 지금 초대받았거든요. 저 자전거 타다가 이 비, 비, 맞, 비 쫄딱 맞으면서 자전거 타고 있으니까 이제, 이제 저의 구세주가 나타나가지고 저를 살려주셨어요. 대박이에요, 지금 view가. Hi, 세메노. <laughs>